아우, 잘 쳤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높은 거 같지, 근데?
응?
높은 거 같아, 티가.
좀 높은 감이 있어.
높지요? 뭐야, 씨.
이게 말이야.
이거를 좀 더 끌어내려서 이렇게.
오케이.
아하. 와, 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지? 와, 이번에 느낌 좋았는데. 죽었나?
내려왔다.
Rough.
좀 왼손을 좀 더 써야 돼.
요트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손 못
Good shot. 야, 근데 이건 이렇게 안 가? 아, 이게 볼 스피드가 줄었어.
Fairway.
요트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공이 깨져. 내 공이 깨져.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하.
덜 돌잖아.
그래? 아.
이게 정상이지.
아, 근데 지금 맞을 때 완전 잘못 맞은 거야.
Fairway.
좀 위에 맞아서 그래, 위에.
어, 맞아. 어.
요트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살짝 위에 맞았어.
그러니까 이게 그 높낮이 차이인 거지. 그러면은 승수야, 너가 이게 위에 맞으면 뭐냐면 이게 풀리는 거야.
아,
뭔지 알지?
알아, 알아. 그건 알지. 어.
그러니까 칠 때 이 어드레스 때 이 각도가 이대로 있어야 되는데 칠 때 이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풀리지.
그러니까 내려가니까 위에 맞지.
맞아, 맞아.
이 각도를 좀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각도를 유지하고 있으려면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갖고 이거에 지그시 힘을 주고 있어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음.
그래서 이 각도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그러니까 내가 여러 가지를 너한테 설명을 해줬잖아. 근데 이게 안 되잖아. 연습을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확실한 거는 몇 가지를 얘기를 하면은 백스윙 올렸다가 이제 공이 여기 있다 치고 백스윙을 올렸다가 얘가 이렇게 열리지 않고 이렇게 공이 얘 가슴이 공을 본 상태에서 백스윙 가면은 명치가 저길 봐야 되고 클럽이 헤드가 거기서 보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이제 내 발 라인이잖아. 이게 발 라인이잖아. 그럼 이 헤드가 대가리가 어떻게 나타나야 되냐면 여기 있는 공을 친다. 그럼 헤드가 어떻게 나타나야 되냐면 백스윙 갔다가 내리면 내 엉덩이 뒤에서 이렇게 돌아서 나타나야 돼. 근데 너는 지금 어떻게 나타나냐면 여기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타난다고. 백스윙 올렸지? 이대로. 그럼 이대로 이렇게 내려와. 근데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테이크백을 할 때 네가 오른손으로 올려. 맞아?
모르겠어. 나 왼손으로 올린다고 들었는데.
왼손으로 올린다라는 느낌을 받으려면 어떻게 되냐면 테이크백을 할 때 이 삼각형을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여기 이 삼각형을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얘가 밀어야 돼. 얘가 테이크백을 하는 거야. 내가 팔이 하는 게 아니라 여기가 하는 거라고. 테이크백을. 얘가 하는 거야. 얘가. 너도 움직이지 말고 너도 다 아무것도 움직이지 마. 왜냐면 얘가 밀어줄 거니까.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얘가 미는 거야. 얘가. 왼쪽 옆구리가. 이렇게 할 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할 때 여기 지금 아래 라인 있지. 이 새끼손가락하고 이 라인, 이 라인을 스트레칭 할 때 이렇게 쭉 펴주듯이 이 밑에 라인을 쭉 늘려줘야 돼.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테이크백은 얘가 하는데 그 도중에 왼손의 이 밑면 부분, 이 밑부분이 스트레칭 되듯이 쭉 밀어줘야 되는 거야. 이게. 그러면은 쭉 밀어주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오른손으로 올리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게 아니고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다운스윙 시작할 때 얘가 자유로워. 이 어깨가. 왜냐면 공간이 있으니까 이게. 이 공간이 얘는 여기 있어도 이게 굽어 있고 오른손을 썼기 때문에 왼손이 헐렁헐렁하니까 이게 이렇게 돈다고. 왼쪽 어깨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돌아버리니까 아까 여기서 얘기한 뒤에서 나타나지 않고 얘가 약간 이렇게 굽어 있고 오른손을 썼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도르니까 이렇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지. 이렇게 나타나야 되는데 원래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거는 너가 나중에 집에 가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문제야. 테이크백을 뭘로 해라? 얘가 한다. 그럼 얘네들은 아무 일도 하는 게 없는 거야. 그냥 현상 유지, 현상 유지. 이 각도가 몇이야? 135도. 이거를 유지를 하는 상태에서 이쪽 왼쪽 옆구리가 미니까 가는데, 그러면 얘네는 무슨 일을 하냐? 왼손은 이렇게 쭉 펴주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럼 오른손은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테이크백을 할 때 오른손은 이렇게 있어갖고 이제 그래서 오른팔을 약간 구부리라는 거야. 넌 지금 왼팔, 오른팔, 왼팔을 다 이렇게 피고 나면은 테이크백을 할 때 이게 기준점이 없어. 근데 오른팔을 약간 이렇게 구부린 상태에서 가면은 여기가 약간 좀 붙는다는 느낌인데, 테이크백을 시작하면 90%, 80%가 다 돌아 있어야 돼. 그때 이거 오는 게 요게 기준이야. 요게. 테이크백이 시작했고 이만큼 돌았잖아. 그럼 내가 내 백스윙 턴에 한 90%까지는 다 돼 있다라고 봐야 돼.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떨어져 버리잖아. 그러면 얘가 일루도 뺄 수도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고 이렇게도 될 수 있어. 테이크백을 할 때 요게 붙은 상태에서 이렇게 다 돌아주는 거야. 자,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단단하게 해서 90도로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때 왼손을 쭉 밀어주는 거고, 이때 돌고 올릴 때 그때 이게 떨어지는 거야.
그리고 아까 먼저 얘기했던 다운스윙을 할 때 헬스 하듯이 막 이렇게 끌어내리는 거 있잖아. 이거 하듯이 여기서 이렇게 끌어내려서 이렇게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하는데 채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 아까 먼저 얘기했던 끌어내리면 이렇게 헤드가 뒤에서 나타나서 이렇게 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맞을 때는 어떻게 맞냐면 이렇게 내려와서 맞을 때는 다 펴서 맞는 거야. 오른팔 왼팔이 다 펴서 맞는 거야, 이거를. 그러면은 왼쪽 어깨 열리지 않게 하고 다운스윙 이렇게 해갖고 양팔을 다 펴서 친다. 맞힌다라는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 공 뒤에다가 이 클럽을 갖다 놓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느낌으로 되냐면 백스윙 갔다가 다 놓는 거지, 이렇게. 놓을 때 갔다가 놓을 때 이렇게 맞히는 거지, 이런 식으로. 근데 너는 봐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돼.